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4월 15일 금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심판의 골짜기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요엘 3장 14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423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들으시고 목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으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디든지 가리다 날 위하여 보배 피를 흘려주셨사오니 모두 주를 버리어도 나는 따르오리다. 요단 뛰는 물결 중에 나를 인도하시며 구주 먼저 건너시니 나도 따르오리다. 날 위하여 보배 피를 흘려주셨사오니 모두 주를 버리어도 나는 따르오리다.
인생에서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이것이냐 저것이냐를 결정해야 합니다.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선택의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선택을 잘하면 행복한 삶을 살지만 반대로 선택을 잘못하면 불행하게 됩니다. 매일 한순간 한순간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이 인간의 운명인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은 무수한 선택 가운데 우리의 운명을 바꿀 신앙적 선택의 결단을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기도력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선택은 무엇인지 확인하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력 말씀 시작합니다.
이 세상의 80억 인구 각자에게는 영원한 운명이 있다. 지상의 모든 사람에게는 영원한 미래가 펼쳐져 있다. 매일의 결정이 미래에 영향을 미친다. 요엘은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다고 선언하면서 하나님의 선물도 중요하지만 선택하는 능력도 중요하다고 말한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우리는 타인의 선택으로 세상에 태어났다. 그러나 자라고 경험을 쌓으면서 스스로 선택하기 시작한다. 대학 진학, 진로, 배우자 등 일생일대의 결정을 내리기도 한다. 이렇게 중요한 결정들은 세심한 생각과 성실한 기도로 이루어져야 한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한 결정만큼 중요한 선택은 없을 것이다. 우리에게는 영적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특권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종 여호수아를 통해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라고 말씀하셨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러분은 언제까지 양다리를 걸치고 있을 작정입니까? 만일 야훼가 하나님이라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라면 그를 따르시오 라고 말했다. 예수께서는 군중이 자기를 떠나간 뒤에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물으셨다. 예수님과 함께할지 등을 돌릴지는 자신들의 선택에 달려 있었다. 각 사람에게 주어지는 삶의 기준, 교육의 기회, 특권 또는 재능이 동등하지는 않지만 모든 사람은 선택의 권리와 영원한 자기 결정권을 지니고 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께 속할 수 있는 선택의 기회가 주어졌다. 여러분이 심판의 골짜기에 섰다면 하늘의 하나님을 선택하도록 하라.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크고 작은 결정들이 모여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다. 오늘 우리의 결정이 예수님을 향하도록 하자.
우리의 인생은 끊임없이 선택하면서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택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운명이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매일의 삶에서 선택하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루어지는 선택은 나의 운명을 결정지을 뿐 아니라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자기의 자녀들, 즉 후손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선택은 대단히 중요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이 선택이 바로 신앙의 문제와 관련될 때 그것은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영생을 얻느냐 못 얻느냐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의 짧은 생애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하느냐 못하느냐가 바로 이 땅에서의 나의 선택에 의해 좌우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께 속할 수 있는 선택의 기회가 주어졌다. 여러분이 심판의 골짜기에 섰다면 하늘의 하나님을 선택하도록 하라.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크고 작은 결정들이 모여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다. 오늘 우리의 결정이 예수님을 향하도록 하자. CBN 청취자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에게 여러 선택지가 놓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의 소중한 삶을 선택하길 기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권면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은 신앙적 결단일 것입니다. 매일의 선택의 순간 예수님과 함께함을 선택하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